디아포 확장팩 신규 캐릭터는 정말로 워록인 걸까요? 츄츄껨 안녕하세요. 츄츄껨입니다. 디아블로포의 설날 이벤트가 찾아왔어요. 달의 각성에서 천신의 행운을 누리라고 하는데요. 이미 시즌 off를 많이들 한 것 같아서 설날 이벤트가 살짝 아쉽긴 해요. 십삼 일 새벽 세 시부터 이월 이십칠 일까지 신단을 활성화하면 이 분 동안 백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를 얻는데요. 고변산으로 중첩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. 중첩이 되려면 이 분은 너무 짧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분 동안 몇 중첩이 가능할런지 이벤트 의도가 살짝 물음표네요. 신단은 이렇게 말 모양으로 바뀐다 하고 신단을 누르면 경험치와 함께 신단 효과도 강화된다고 해요. 근데 신단 효과도 그닥 별로고 탐욕의 신단 고블린 잡아서 니스아이언 같은 재료 나오는 게 좋겠네요. 그리고 신단을 많이 먹으면 평판이 올라가면서 외형도 얻고 반짝이는 벼락불도 얻을 수 있대요. 이벤트가 뭔가 하찮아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벤트라도 해주니 좋은 모습이긴 하지만 시즌 막바지 이벤트는 좀 강하게 해주지. 이벤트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 이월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스포트라이트에서 디아블로 삼십 주년 기념 방송을 한다고 하는데요. 디아블로투 레저렉션, 디아블로포와 이모탈의 로드맵이 공개될 예정인 것 같아요. 많은 해외 매체와 웹진에서 빛과 어둠의 컨셉으로 성기사 다음 캐릭터는 워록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. 악마손을 소환하고 있는 이미지를 보면 확실히 암흑쪽 캐릭터는 맞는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은 스포트라이트를 기대해봐야겠어요. 그리고 십삼 일 새벽 네 시에는 디스코드에서 더 자세한 얘기를 개발자들이 해준대요. 스포트라이트는 상당히 기대되는데 개발자 질의응답은 큰 기대가 안 되네요. 그 중에서도 디아블로투 확장팩 루머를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년 전 만우절에 이런 이미지가 올라와서 그 당시에 에이아이로 장난친 거라 했지만 배경만 놓고 보면 그럴싸하기도 하고 게임에 넣지 못한 몬스터와 룬들이 많이 있어서 삼십 주년 스포트라이트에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확장팩을 기대하는 것 같아요. 그치만 큰 기대는 안 되는 게 디아쓰리는 거의 버린 상태에서 디아투 관리가 제대로 될런지 그냥 한철 뽑아먹기인지 우려가 되기도 해요. 자세한 내용은 스포트라이트에서 밝혀질 테니 십이일 오전 일곱 시 디아블로 삼십 주년 기념 방송을 챙겨봐야겠어요. 삼촌 이모들은 이번 삼십 주년 방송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 것 같은지 댓글로 공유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디아블로의 미래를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 추 댓글 추추, 좋아요는 추추추, 츄츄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